예, 커피 나왔습니다.
네. 아, 뜨거.
괜찮으세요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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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
네네.
아, 다, 다른 건 아니고요. 그, 저, 어, 아, 예.
네, 말씀하십시오.
이거 잘못 나왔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, 예, 예, 게, 괜찮아요.
저 혹시 얼음 max시죠?
아, 좋아요.
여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.
네, 그럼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
See you.
어? 저 혹시 그 이, 하!
네. 어? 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
마, 맞아요? 그 라이언 하트.
어, 어떻게 아세요?
또 올게요.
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